안녕하세요. 이타서울 한유사랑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제트기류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제트기류 약화로 인해 벌어진 기상이변, 그리고 한파와 이상고온 간의 널뛰기 현상 등 제트기류 약화로 초래되는 현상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구온난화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몇 가지 또 다른 문제들을 함께 알아보고 또 그 위험성에 대해서 한 번 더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구온난화. 요새 정말 지구온난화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이산화탄소와 지구온난화. 무엇이 그렇게 우리의 삶을 위협하는 문제가 되는 걸까요? 사실 자연적으로 생물이 살아가고 자연이 순환하면서 이산화탄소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자연의 생장과 소멸에서 발생하는 이산화탄소는 자연 스스로가 그 균형을 맞추며 순환의 구조 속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산업혁명 이후 산업활동으로 인한 화석연료 사용, 인간의 의식주 생활의 변화로 인해 발생하는 개발과 오염 등으로 지구는 조금씩 조금씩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인간이 인위적으로 태워 발생하는 탄소와 열은 자연 발생하는 탄소의 영역을 훌쩍 넘어 지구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으로 자연에서 발생하는 산불과 대형 화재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연적으로 여름이 덥고 건조한 지중해성 기후지역에서 종종 산불이 발생하곤 합니다. 하지만 최근 이런 취약 지역에서만 일어나던 산불이 자주 일어나지 않았던 지역들마저 발생하면서 대규모 산불 피해가 곳곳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지구 대기 온도가 올라가면 대지 내 수분이 증발하고 대지가 더욱 건조해집니다. 당연지사로 대지의 호수는 마르게 되고 대지에서 자라는 식물들도 상대적으로 수분이 없어지게 되겠죠. 이렇게 대지가 건조해지면 산불과 대형 화재가 더 쉽게 발생하고 불쏘시개 역할을 하는 식물들과 건조하고 뜨거운 공기로 인해 국지적으로 발생하는 화염, 토네이도 등으로 더 빠르게 번져 큰 피해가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을 폭염으로 들끓게 했던 2018년의 여름을 기억하시죠? 2018년에는 전 지구가 뜨겁게 타올랐습니다. 사상 최초로 유럽의 거의 모든 나라에서 산불이 일어났는가 하면 그 한 해 동안 전 세계에서 5만 8천여 건 이상의 산불이 발생하여 엄청난 규모의 산림이 불에 탄 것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나 아마존의 열대우림 지역에서만 발생하던 자연 화재가 시베리아나 알래스카 등의 한랭한 툰드라 지역에 이르기까지 거의 전 지구적으로 화재가 확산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 산불의 빈도와 규모, 발생 지역이 갈수록 확대되는 것은 지구온난화에 의한 기후변화와 큰 관련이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지구온난화가 가속화되어 기온이 점점 올라가고 강수량이 줄어들면서 예전에는 산불이 잘 일어나지 않았던 지역마저 고온 건조하게 변화하면서 산불이 쉽게 발생할 수 있는 곳으로 바뀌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대지의 수증기가 증발하면 증발한 수증기가 비가 되어 다시 대지로 내려와야 하는데 비가 또 자주 내리지는 않습니다. 지구온난화로 대기 기온이 상승하면 열을 받아 팽창한 대기층에서 수증기를 더 오래 보관하고 있게 됩니다. 더 오랜 시간 비가 내리지 않으면 대지 건조를 악화시키겠죠. 이렇게 되면 말씀드렸듯이 화재가 더 자주 발생할 수 있고 화재 진압이 더욱더 어려워집니다. 대지는 건조해서 불에 타고 있는데 대기층에서는 열로 인해 더욱 팽창하여 수증기를 축적하고 있게 되는 것이죠. 공기 중에 머물렀던 수증기는 포화 상태가 되면 비가 되어 한꺼번에 쏟아지게 됩니다. 때문에 이때는 폭우, 홍수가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이거 좀 도와줘. 야, 내가 그래.
이 영상이 어떤 영상인지 모두 알고 계시죠? 네, 기생충의 한 장면입니다. 비가 많이 내린 지역의 낮은 지대는 물에 잠겨버렸고 이렇게 도시 홍수로부터 시작된 비참한 상황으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사실 홍수는 우리가 살고 있는 도시에서 더 큰 문제가 됩니다. 콘크리트로 뒤덮인 땅에는 빗물이 스며들 수 없기 때문입니다. 빗물이 스며들지 못하는 지역을 불투수 지역이라고 합니다. 물이 빠져나갈 수 없다는 얘기죠. 도시 기획을 할 때 곳곳에 빗물받이를 설치하는 이유는 바로 불투수 지역의 배수를 위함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빗물받이 속에는 온갖 쓰레기와 담배꽁초로 가득하죠. 이 또한 침수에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1970년대 전국 3%였던 불투수 면적은 급격한 개발로 인해 2013년 2.63배 늘어난 7.9%가 되었습니다. 서울은 54.4%가 넘는 대지가 물을 흡수할 수 없어 비가 내리면 빗물이 콘크리트 위를 흐르며 도시에 갇혀버리게 됩니다.
환경부에 따르면 불투수 면적 비율이 25% 이하일 때는 빗물 유출량이 16%에 그치지만 25%를 넘어서면 44%로 급격하게 늘어난다고 합니다. 빗물 유출량이 늘어나면 침수 외에도 여러 가지 도시 문제를 유발하게 됩니다. 빗물이 땅속으로 흡수되지 못해 지하수 수위가 낮아지면 지하의 빈 공간이 늘어나면서 싱크홀 발생 가능성이 커집니다. 상대적으로 수위가 높은 주변의 하천이 지하수로 역행하면서 하천이 마르는 현상도 나타나기도 합니다. 지역 내 불투수면의 비율이 높아질수록 수질 오염이 심화되고 하천 내 생물 종다양성과 개체수가 감소하는 것도 밝혀졌습니다. 자연에서 발생하는 재해에 인재가 추가되는 일이 없도록 우리도 대비를 해야 될 것입니다. 네, 자, 이렇게 폭우와 홍수로 달궈졌던 대지가 자연적으로 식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활동은 지속적으로 지구를 뜨겁게 만들고 이런 악순환으로 폭염과 폭우가 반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화마의 아픔이 가시기도 전에 우리는 홍수의 피해를 겪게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사실 화재는 주로 자연에서 발생하고 우리와 크게 상관이 없으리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로 건조한 겨울의 끝무렵이나 봄에 발생하는 화재는 미세먼지와 함께 대기 중에 머물며 우리의 삶을 공격할 수 있게 됩니다. 2020년 7월 대기환경과학 분야 학술연구에서 지난 60년 동안 동북아시아 지역의 데이터를 분석해 늦은 겨울부터 봄철 이 특정 기간 동안 대기의 안정화, 지상 풍속의 지속적 감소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지구온난화에 의해 지상보다 대기 하층의 기온이 더 빠르게 증가하면서 대기가 꾸준히 안정화돼 왔고, 대기 안정화로 인해 중국에서 유입된 미세먼지와 국내 발생 미세먼지가 한반도 상공에 함께 갇히면서 미세먼지를 가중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안정화된 대기층에 미세먼지와 화재에서 발생한 연기, 탄소 오염 물질, 화학물질 등이 섞여 상공에 머무른다고 생각하면 정말 끔찍하겠죠? 지금의 코로나보다 더 힘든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할 수도 있습니다. 환경 문제는 거듭 강조해도 과하지 않습니다. 지구의 운명이 30년 안에 좌우된다고 하지만 과학자들은 그 시기가 더 빨리 올 것이라고 예상하고 2030년까지 기후위기로 인한 재난과 문제들에 대해 준비해야 한다고 합니다. 우리도 함께 공부하고 이 문제를 직시하며 기후위기에 대비했으면 좋겠습니다.